경북의 명품 특산물이 대구메리어트호텔에 공급됩니다. 경북도는 29일 오후 대구메리어트호텔에서 신선하고 고급스럽고 안전한 경북 명품 농특산물을 고품격 서비스와 현대적 시설을 갖춘 농특산물 홍보 판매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경북의 우수한 농산물을 세계 최고 브랜드인 메리어트 호텔에서 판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메리어트호텔에서 손님들에게 가장 신선한 경북의 농산물을 판매함으로써 메리어트도 가치도 올라가고 또 경북 농산물을 또 소개가 됨으로써 경북 농산물도 판매처가 다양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번 행사는 신선한 경북 농특산물이 당신의 테이블을 찾아갑니다는 슬로건 아래 경북 명품 농특산물과 대구 지역 5성급 호텔과 협업, 호텔 방문객들을 대상으로 경북의 다양하고 신선한 농특산물을 활용한 레시피 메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 김천 과하주 등 대한민국 식품 명인과 경북 명품 특산물을 최신 트렌드, 감성, 테마, 영상을 반영한 팝업 스토어에 담아 연중 홍보, 마케팅을 하는 등 특별한 장소에서 새로운 방법으로 품격 있게 전개할 계획입니다. 특히 호텔 2층 라운지 경북도 전용 팝업 스토어를 구성해 제철 농특산물을 대형 멀티비전을 통해 호텔 방문객을 대상으로 영상 홍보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세명TV 윤소윤이었습니다.